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9월 12일 스바냐 2장 4절에서 15절까지 말씀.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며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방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강대국보다 더 강하신 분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마지막 단계는 온 세상의 회복입니다.
큐티힌트 첫 번째, 하나님은 강대국보다 더 강하신 분입니다. 4절에 보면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라고 시작하여 13절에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까지 유다 주변 동서남북의 모든 나라에 대한 심판이 선언됩니다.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은 유다 서쪽 블레셋 사람의 땅입니다. 8절에 나오는 모압과 암몬은 유다 동쪽 나라들이지요. 12절의 구스와 13절의 앗수르는 각각 남쪽과 북쪽 나라들입니다. 유다 나라를 둘러싼 동서남북 모든 나라에 대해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언하셨는데, 특히 그 중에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앗수르는 당시 세계의 위세를 떨친 강대국입니다. 이런 강대국 사이 국가적 위기를 외교적 줄타기로 해결하려는 사람의 지혜에 맞서 크고 작은 나라, 성장하거나 혹은 쇠퇴하는 모든 국가의 주권자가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에 잘 보이고 어느 나라와 친하게 지내는 것으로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 모든 권세를 세우거나 허무시는 하나님께 순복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힌트 첫 번째, 온 세상 모든 역사의 유일한 주권자는 하나님뿐이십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8절에 보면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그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다 라고 하셨고, 10절에 보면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다 라고 하셨으며, 15절에는 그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라고 했다고 하십니다. 동서남북 세상 모든 나라에 대한 심판 이유로 제시되는 것은 교만입니다. 그들은 교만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사로잡거나 비방하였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원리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뜻을 따라 공의와 인애를 행해야 하는 것이고, 이것이 모범적인 삶으로 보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이 이런 삶을 칭찬하며 복 있다고 인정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하는 거지요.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았고 세상은 그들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면 하나님 뜻에 따라 공의와 인애를 행하는 것은 온 세상에 요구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살지도 않으면서 교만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비방한 거지요. 그렇다면 이렇게 교만으로 인해 심판받을 세상을 위해 성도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힌트 두 번째, 하나님께 순종하는 성도의 삶이 세상을 향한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마지막 단계는 온 세상의 회복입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라고 하셨고, 이는 하나님 백성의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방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 백성의 회복을 위한 것이지요. 동시에 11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이방 백성 역시 돌아와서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것이 이방 심판의 목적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멸망이 아니라 온 세상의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만일 심판과 멸망이 하나님의 최종 의도였다면 아마도 그 심판과 멸망은 아담 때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암세포를 도려내거나 고름을 짜내는 것처럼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이방 심판을 선언하는 본문에서 하나님 백성의 회복을 말씀하실 뿐 아니라 이방 백성의 회복까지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를 알리려는 것이지요. 교회는 세상을 위해 이 회복을 선포해야 합니다. 복음이 바로 그 회복의 소식이지요. 교회가 아니면 세상이 어디서 회복의 소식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힌트 세 번째, 우리는 회복의 길로 들어선 이방인이기 때문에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세상 사람들에게 빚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9월 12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